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홍대 신입생 본인 소개해 주시죠.
<laughs> 아, 어, 홍대 신입생 허내영이라고 합니다.
네, 헌영님.
전, 네.
네. <laughs> 홍대 와가지고 지금 서울 구경을 같이 해보니까 어때요?
아, 맞아, 맞아. 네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청와대를 처음 함께하는 홍대.
그러니까 홍대 좋은 사람들 소개받고.
너무 좋습니다. 네. 네, 여기 딱 풍경이 정말 좋은데요.
네, 네.
네.
그러니까 완전 거의 엠씨인데요?
<laughs> 완전. <laughs>
<laughs> 안 한다고 하시더니. <laughs>
원래 이런 거 아닙니까?
아, 그렇지. 역시 모델이라서 이렇게 뭔가 카메라 들어오니까 잘 하는 것 같아.
<laughs> 아, 그럼요. 이제 카메라에서 항상 여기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셔야 합니다.
네. 아, 음, 저희가 오전만 딱 활용을 해요.
<laughs> 아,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
주말에. 응,
오전에 이제 어, 버- 어떻게 보면 버리게 되는 시간을 어, 뭐 이게 친해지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참 소중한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안 가본 길을 계속 가자, 같이.
네, 네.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.
그리고 그 경험을 이제 글을 써보자.
이제 에, 어, 에세이 같은 그런 걸로 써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아, 아, 좋은 듯 하면서도 힘든 것 같으면서도 한번 열심히 써보겠습니다.
<laughs> 네. 음. <laughs> 네. 네, 어쨌든 저희 멤버로 또 참여를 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좋은 분이 또 있습니다.
<laughs>
보고 싶으면은 <laughs> 주말에 오세요.
아, 뭐, 오십시오.
<laughs> 네.
언제든지 환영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요새 이 오늘 청와대 완전 히어로 <laughs> 예약부터 모든 걸 다 담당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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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등산하는 남산 올리는 것보다 약간 평지거리니까 괜찮죠.
네, 근데 다음에는 좀 뭔가 challenging한 곳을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네. 네. 네.
네.
언제든 다 받아들입니다. 의견을 하고 싶은 것들은.
아, 네네. 네네. 네네.
네, 저희가 딱 주말 오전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분들 같이 할 수
좋아요. 네. 음, 음, 음.
여기는
있어서
맞아요.
비공식적으로 회의하던 공간이에요.
네. <laughs> 어쨌든 지금 난잡한데 우리가 <laughs> 많이 오세요.
거의, 네. 네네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자주 뵐게요. 안녕하세요.
우리 홍대 미녀 <laughs> 모델핏 아닌가?
아, 제가요?
본, 본인 입으로 이쁘다고 얘기 안 하시나요?
아니, 마, 맞죠. 아! 아, 하죠.
<laughs> 그래서 이런 분이 엄청난 인재가 있습니다. 오늘 사실 어제 더 피곤해가지고 못 올 뻔했는데 약속 지키러 왔어.
맞아요. 저 한 말은 지키는.
대단하신 분. 그러니까 이런 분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오늘 나와보니까 어때요?
어, 조심하세요.
괜찮아요. 이런 배려, 우리 서로 배려합니다. <laughs>
네. 오늘 나와보니까 좋아요.
좋아요?
날씨가 좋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.
앞으로도 나올 생각 있어요?
아, 그건 뭐, 대답은 안 할게요.
아. 아.
<laughs>
<laughs> 어쨌든 다 나오진 않아도 되는데 같이 우리가 이제 다양한 걸 할 거니까 시간 되면 나오시는 걸로.
네. 네네.
네, 좋은 사람들 많이 소개해 줍니다. <laughs>
등산화를 사지 않았어요, 아직.
등산? 아, 등산은 아직 괜찮은데 뭐 그래서 맞춰가지고 여러 가지 하고 싶어요.
아. 그래도 모임 자주 나오잖아요, 저.
그러니까 대단하신 분.
혼자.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어쨌든 그러니까 어쨌든 뭐 자주 나올 거니까 나중에 오실 분 또 오세요.
학교도 안 휴학했는데. <laughs> 모임에 나가. 네. 다 오세요.
<laughs> 비 오늘 제가 저번 주에 사준 랑콤 발랐습니다.
예. 맞습니다. 피부가 더 좋아 보이죠?
피부 겁나 하얘. <laughs> 진짜 오늘 유독 유독 더 하얀 것 같아.
<laughs>
발광하고 있어. 반딧불 됐어 지금.
아, 어떻게 치아도 하얘 보이지?
<laughs> 그러니까
<laughs> 감사합니다, 형님.
우리 우리 맨날 이렇게 챌린지를 막 지금 뭐 등, 등산한다고 했다가 뭐 돌 타고 막 그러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천천히 걸으니까 어때요?
<laughs> 네. 네. 어 되게 슬로우한 것도 맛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
예. 그래서 등산뿐만 아니라 뭐 걷기 또는 뭐 마라톤 이런 식으로 자꾸자꾸 이게 좀 커졌으면 좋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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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양한 경험을 하고 좋은 사람들과 그 경험을 같이 공유하고.
음 좋습니다.
사실 대화의 소재거리가 계속 생긴다는 게 행복한 거야.
그쵸.
어.
네.
사람 만나면 할 말이 없어.
<laughs> 맞아요.
그, 응.
근데 형님께서 항상 그 리드를 해 주시고 또 거기에 맞게 따라가다 보면 다른 콘텐츠가 또 나오더라고요.
네. 음. 그 그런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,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건 경험이 많아서 그래. 네.
앞으로 더 많이 경험하겠습니다.
네, 저 혼자 하는 거 되게 외로워하니까 같이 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네. 오늘 처음 나와보니까 어때요?
음. 아, 완전 에너지를 얻은 기분.
에너지 얻은 기분? 요새 뭐 <laughs> 요새 청담에서 뭐 달리기도 하시고.
음, 젊은 에너지. <laughs> 젊고. 아, 요즘 제가 취미 부자가 되려고 하는지 너무 많은 취미를 갖고 있어서 지금 선택과 집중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.
네. 네. 음. 그러니까 취미를 하는데 그 취미로 하루를 다 이게 쓰기엔 좀 아깝잖아요.
음. 그렇긴 하죠.
네, 그래서 저희의 컨셉은 그냥 짧게 하자.
어, 다 못 써. 음.
<laughs> 어, 주말에 오전 정도만 하자.
음.
아침 일찍 일어나서.
어, 아, 좋은 것 같아요.
네.
아, 저 토요일 날은 안 됐는데 일요일 날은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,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계속해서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할 거니까, 네, 등산도 하고, 아까 얘기하신 그 갤러리 가는 거, 네, 그런 것도 같이 해서,
아, 그래요? 음, 어, 좋아요. 전시 같이 보러 다니는 거, 요거 저 지금 기획하고 있는데, 요거 저희 뭐 아트포럼 모임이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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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음, 네,
갤러리에서 이제 뭐 친한 분들 해가지고 일요일 날 전시 보는 거.
네, 오전에 같이, 어.
어, 어, 어. 같이 조인해요.
그걸 같이 출연해가지고 좋은 사람도 소개시켜주고.
예. 아, 완전 좋지.
<laughs> 좋습니다.
<laughs> 네.
같이 공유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
예.
아니, 진짜로 오늘 이렇게 전 평생 처음 와봤는데 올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
네. 네. 음. 네.
이렇게 오지 않으면 안 올 것 같아요.
아, 안 와요.
혼자는 안 올 것
혼자는 그리고 항상 뭔가 새로운 경험을 했을 때 누군가 공유하고 이렇게 좀 풀지 않으면 재미가 없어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후기가 좋아야 돼, 항상.
아, 후기.
네, 그걸 이제 서로 피드백하고.
알겠습니다.
네, <laughs> 또 오세요.
네, 자주, 자주 봬요.
네. <laughs> 네. 이제 가, 가기 전에 인터뷰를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오늘은 목소리 톤이 숨차지 않고 좋네요.
그러니까요. 오늘은 그냥 산책하니까 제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네요.
어. 어. 음, 산을 가면서 대화하는 거와 이제 에너지가 좀 분배가 이렇게 되면서 하는 거랑 뭐가 좋아요, 확실히.
어, 생각이 좀 정리가 된다?
음.
<laughs> 머리가 좀 잘 돈다?
<laughs> 아, 머리가 잘 돈다?
<laughs> 네, 그런 것 같은데요. 왜냐면 산을 타면서 얘기할 때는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었거든요. 저 화면에서 계속 사라졌잖아요.
음. 그러니까.
음.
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이제 우리가 하나의 역사적인 공간을 또 같이 공유한 거잖아.
오늘 청와대 오니까 좋네요. 음, 맞아요. 진짜 예전에는 갈 수, 감히 엄두할 수 없었던 공간을 가니까 좀 색다르고 풍수적으로도 좋은 위치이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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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오늘 청와대 기운을 받고 하, 하고자 하는 일 다 잘 되길 바란다고 <laughs> 기도했어요.
맞아. <laughs> 아, 기도 잘했어요.
네.
어쨌든 뭐 지금 날씨도 좋고 사실 되게 너무 시원해 지금.
음, 진짜 이제 날 풀려서 등산하기도 사실 너무 좋은 날씨고.
네. 음.
그, 그 오늘 또 이게 새로운 사람들이 같이 하면서 의견을 내잖아요.
좋은 것 같아요. 음.
갤러리도 같이 가자, 뭐 하자 하면서 또 좋은 사람들 같이 이제 우리 같이 섞어서 하자 이런 의견을 주시는 거예요.
아, 음.
이런 부분도 좋은 것 같아요. 하다 보니까.
맞아요. 계속 연결이 되니까 등산으로 시작했지만 저희가 글도 쓰고 다양한 활동을 함께 하니까 더 좀 연결도 되고 유대감도 생기는 것 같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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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죠. 그래서 좋은 사람들 만나서 본인의 인생을 이제 세상에 좀 알리고 싶다. 그런 분들은 저희랑 함께 하면 됩니다.
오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Come on, come on.
안녕하십니까.
남자랑 돌담길을 걸을 줄이야.
네, 아, 근데 손은 잡지 않았지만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 밑에 사-, 화면 속에 안 나오죠? 손 안 잡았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뭐, 등산 열심히 하는 것보다, 아, 열심히라기보다 좀 빡세게 챌린지하는 것도 좋긴 한데, 이렇게 좀 우리가 역사적인 공간 같이 걸으면서 대화하니까 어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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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좋습니다.
네. 그,
중요한 건 산을 간다는 체력적인 부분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우리가 하는 게. 그래서.
우리가 하는 거는 공유, 이제 우리가 했던 생각을 이제 같이 공유하자.
네. 네. 네.
어, 컨텐츠가 하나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내놓기 때문에 컨텐츠는 다양해진다.
네. 네.
예, 그런 목적이기 때문에.
네.
그래서 이제 유서연 대표도 갤러리를 같이 가자고 아까 제안해줬어.
네.
그것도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.
네.
음, 그러면서 좋은 사람들 같이 이제 섞어서 대화도 하자고 하고.
그쵸.
음, 오늘 날씨가 되게 좋네요.
아, 네.
<laughs> 늦어가지고 미안하긴 했었는데.
아, 우리 둘이 제가 꼴등이고요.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제가 그 전에 왔습니다.
<laughs> 아, 문주님이 더 늦었구나.
아, 문주님은 뭐 <laughs> 그렇긴 한데 천천히 와도 되니까 원래.
네. 네.
네, 그랬습니다. 어쨌든 사람들 만나니까 다들 이제 늦었는데도 다 배려도 해주고 좋았습니다.
네.
네, 오시고 싶은 사람들, 좋은 사람 만나고 싶다, 인생이 좀 재미없다 하면 오세요. <laughs> 네, 안녕.
좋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들어가십시오.
네.
네, 일단 세 명 먼저 입장할게요.
네, 세 분 먼저, 네, 저희 이거 라이트 모드 좀 바꿔주세요.
여섯 명이군요.
여, 저 여섯 분 먼저 입장하실게요.
여섯 분
네, 이게 최대 밝기거든요, 지금.
어.
그리고 두 분, 두 분은
네, 이 화면으로 할게요. 저희 세 분 입장하실게요.
네, 네.
네.
예, 청와대 왔다는 느낌이.
음.
올라갈수록 달라지고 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너무 좋았어요. 네네.
네.
<laughs> 여기 먼저 <laughs> 해줘야지.
뭐야 뭐야 뭐야. 아, 오늘 뭐 아현 씨가 청와대 예약하고 여기 비가 다 뜯어주니까
그러니까. 그러니까.
아레나리 확실하네요.
내가 되게 뭔가 중, 중요한 사람이 된 것 같아.
대투파. 김비 태권도 사단이야. <laughs>
아니
오.
아, 옛날 선수했었어. <laughs>
역시 예의 바르셔. 무도인.